일단 뱃머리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건 없고. <clears throat> 좋아. 갑판으로 나와서 열 건 다 처리를 했나? 갑판. 아, 그렇죠. 여기서는 다 끝냈고 여기까지 올 필요는 없고, 여기도 대충 다 끝내놨어요. 여기도 뭐 특별한 게 없고. 함교 입구. 오케이. 여기도 끝난 것 같은데? 어, 여기도 끝났어. 여기도 끝났고, 뱃머리도 지금 끝났고. 아, 그래. 인터콥. 이게 지금 망가져 있단 말이야. 이거를 뭔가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. 이거를 운항을 할 수 있게 좀 도와줘야 될 것 같고. 이 조각이 아니네? 좋아요. 잠깐 일단 돌아가서 여기에서 뭐 할 수 있는 거 보자. 근데 여기서 문을 열었고, 반달 모양 어디서 낄 수 있는 게 있었는데? 자, 일단 올라가 봅시다. 자, 그러면 요 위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했으니까 일단 아래쪽으로 한 칸 내려가서 한번 해보죠. 네, 사람 그림자 있어요. 아마 여기 있는 사람들은, 원래 여기 타고 있던 사람들은 아마 다 죽지 않았을까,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. 그래, 이것도 해결을 해야 되는데. 아, 여기 있다. 그렇죠, 이거죠. 그리고 하나 더 찾아야 돼. 지금 하나 더 있어요. 어디냐면은 요 이상한 무-, 문어 같은 애가 하나 잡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여기에, 그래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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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가재. 그렇죠. 오케이. 가재 주고 이거 얻어주고. 나이스. 가자. 요거 요거. 아니, 요, 요거 두세요. 아니요. 장식. 어, 됐다.
샤샷 가지고 갑니다. 자, 이게 뭐죠? 펌프. 아하, 이 펌프 어디다 쓰는 걸까? 아, 설마 여기에 펌프를? 아하! 와, 머리 좋다. 일단 아이템은 없고요. 오? 아, 이것도 열려면 카드키가 필요해. 좋습니다. 자, 일단 앞쪽으로 가봅시다. <clears throat> 자, 여기서 오? 손잡이 환영합니다. 온디노. 자, 이쪽에서 뭔가 찾아야겠죠? 일단 문어 모양이 있고요. 가방. 길을 잃었나요? 오, 조각. 이거 자동차 모양 같은데? 그리고 여기 낫 같은 거. 일단 아이템 두 개 얻어주고. 아, 잠깐만. 여기 뭔가 있어야 이걸 내려서 아이템을 가져갈 수가 있을 것 같죠? 화물? 음... 이거? 어? 자석을 놨어요? 아, 밧줄을 찾아야 돼, 우리. 잠깐만, 이 밧줄. 아니, 요 앞에 밧줄 있잖아. 이거 가져와. 낫으로? 아닌데. 이 밧줄을 뭔가 가지고 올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야. 밧줄 어디 버려진 데 없나? 오! 아하! 어허! 어허, 이거 봐라. 장소 꽤나 넓은데? 아, 자, 처음으로 돌아왔어. 여기서? 그러니까 길이 어떻게 돼 있는 거야? 여기서 안쪽으로 한 번 더 들어가면 또 다른 공간이 나오고, 여기서 한 번 더 나가면 여기로 나오고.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여기서 뭔가 찾을 수 있는 게 있겠죠? 일단 사다리 같은 거 찾으면 딱 좋은데. 그러게요. 밧줄이 있는데 왜 잡질 못할까요? <laughs> 아, 여기서 뭐 가져갈 수 있는 게 있을 텐데. 밧줄이 있는데 왜 못 가져가지? 잘라야 되나? 아닌데. 아, 사다리도 있어서 가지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왜 자꾸 나가? 잠깐만, 요 안에 뭐 있을 것 같은데.
음... 자동차 모양이라. 이상한 모자 같은 것도 있고. 아, 모르겠네. 자, 일단 올라가 봅시다. 다시 돌아가서 요 안에서 뭔가 찾을 수 있는 게 있나 보자. 맞아요. 귀 찾아야 돼, 귀. 지금 귀가 없고 지금 현재 낫만 있죠. 이 낫으로 무언가 해줄 수 있는 게, 아! 그렇지! 잘라! 오케이. 이게 밧줄이야! 주인공 탈 이것 봐라 라고 해서 뭔가 잘못되는 거지. 난, 난 모르겠다. <laughs> 자, 일단은 배수관을 얻었어요. 열쇠 없고. 자, 그럼 이거 가지고 아까 그 자석 쪽 그쪽으로 가면 되겠죠? 자석. 여기서 요거랑 연결해. 배수관의 자석. 좋습니다. 이거를 여기다가 연결하면, 그렇죠. 아, 이렇게 해서 문손잡이를 얻어주네요. 자, 이제 돌아갑시다. 이 문손잡이를 여기 없는 손잡이가 딱 들어 맞을 것 같죠? 그렇죠. 오픈. 그렇지. 이거지. 일단 식물이 의자를 막고 있고, 요 껌딱지에 열쇠 딱 보입니다. 아, 다리를 찾기 전에 쓸 수가 없대. 의자 다리도 찾아야 되네. 네 개의 키아스터다. 내가 최고다. 요리사다. 음, 최고의 수집과 황금키, 뭐 이런 정보들도 있고요. 잠깐만, 이 거울 왠지 이게 딱 맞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아니야? 알았다. 이게 아닌가 보네요. 좋아, 다른 데도 샅샅이 뒤진 다음에. 오? 오? 어허, 연필깎이인가? 손잡이? 뭐 이상한 것도 얻었어요? 체리병? 숟가락도? 아니네. 잠깐만, 차 상자에 지도가 그려져 있긴 하지만 너무 낡아서 자세히 볼 수 없어. 흠흠, 이 체리병을 사용하는 건 아니고. 이 체리병은 왜 줬지? 케이크 열쇠다. 야, 케이크가 열쇠라고? 자, 일단 돌아가서요. 여기에 지금 손잡이 요, 요게 없죠? 여기다 넣어줍시다. 전기밥솥이요? 오? 핀셋? 자, 핀셋 얻어주고요.
이걸로 이건 아닐 거 아니야. 잠깐만, 이 열쇠는 여기일 것 같아. 아니네? 이것 봐, 열쇠 구멍이네? 아, 이건 안 맞나봐요. 잠깐만, 열쇠 또 한 군데 쓰는 데 있지 않았나? 이건 귀였고, 이건 뼈를 부숴야 되고, 열쇠, 열쇠. 아, 여긴가 보다. 어? 아니네? 어, 잠깐만, 이거 옷장 열쇠? 여기 옷장이 어딘가 있다라는데? 옷장 열쇠라, 옷장 열쇠라. 일단 여기 뭐 없었죠? 여긴 뭐 특별한 게 없었어. 여길 왜 들어온 거지? 음, 야, 이거 옷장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? 우리 옷장이 있던 데가 그 할머니 있던 데 거기밖에 없나? 부엌에는 이게 옷장이 아니잖아. 케이크 열쇠다. 이상한 말만 하고 있고. 이 의자를 써야 되는데 지금 문어가 막고 있고. 게다가 다리가 없어요. 여기서 가져갈라 했더니 자세히 볼 수 없다 그러고. 잠깐만, 이 열쇠? 기대한 건 아니지만 상당하다. 이 체리병은 왜 준 거지? 핀셋은 왜 준 거지? 이게 준 이유가 있을 거야. 아! 설마 이 열쇠? 아, 여기가 옷장이었구나. 자, 들어가 봅시다. 허허, 이거 봐라. 흡연금지에다가 뭐 이상한 것들이 잔뜩 많고요. 자, 여기서 모자 일단 하나 찾아줍니다. 요거랑, 잠깐만, 이거 머리? 머리 아니고. 어? 여기 뭐 있다. 아니네. 어, 그렇죠. 이거 뭐죠? 갖고 와봐. 아니야? 알았다. 아, 얼룩. <laughs> 이게 얼룩이야. 아, 나 정말. 자, 여기서 주사기랑 장갑. 주사기. 아, 장갑 여기 있고요. 아코디언. 나무 의족. 이건가? 아니네. 이거 뭐야? 쟁반? 아, 이거 치우니까, 아, 거대 가오리. 아, 좋습니다.
뭔가 잘 보면 보라색으로 반짝반짝거리는 게 있어요. 이게 은근히 힌트를 준다. 전혀 안 풀릴 것 같을 때 얘네들이 힌트를 한 번씩 줘요. 나무 의족이 어딨어? 모자, 모자. 모자도 지금 안 보이고. 어? 뭐야? 불이 켜졌네? 어? 끈! 아. <laughs> 야, 이 자식아, 이걸 어떻게 찾아? 에바죠? 자, 여기다가 나무 의족이 뭐야? <coughs> 아우, 재채기. 나무 의족. 지금 모자 하나, 주사기, 그 다음 나무 의족 이렇게 없어. 잘 찾아봅시다. 일단은 모자 하나가 없고, 주사기가 어딨지? 지금 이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. 음... 왜 안 보일까? 아... 자, 한번 천천히 살펴봅시다. 이것도 천천히 살펴보는 맛에 뭔가 있어. <laughs> 뭐야? 안 보여! 아, 어디 있는 거야? 야, 씨, 이거 찾기 되게 어렵다. 와, 이번 건 난이도가 좀 있는데요? 아, 아, 뒤로 가버렸네. 다시, 다시. 이거 뭐, 치... 어, 배! 모자였어? 배가 아니라 모자였어? 이건 아니지! 잠깐만, 그럼 나무 의족도 막 예상치 못한 곳에서 나온단 말이야? 아, 나무 의족. 아, 이거였네. 여기에 있던 게 나무 의족이었네요. 이제 주사기 하나만 찾으면 되죠? 주사기 하나만 빠르게 빠르게 찾아봅시다. 와, 진짜 어렵다. 뭐 이런 거 플레이할 때 가장 간단한 건 이제 아무데나 막 클릭해보는 게 가장 빠르죠. 또 주사기, 주사기. 야, 이거 조금해서 보이지도 않네, 주사기가. 어디 숨어 있나요? 주사기가 어디에 있나요? <laughs> 뭐가 주사위예요? 아, 뭐야야! 야, 뭐야? 이거 없는 거 아니야? 뭐 어딘가 숨겨져 있다던가 그런 거 아니야? 아니, 막 클릭해봐도 안 나와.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아! 이건가? 아니네. 음... 주사기라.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주사기란, 어, 자, 우리가 보는 주사기란 약간 요런 거죠. 어, 요런 거. 이렇게 해서 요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, 여기 이렇게 돼 있고, 좋아. 이거! 이, 이, 이게 주사기죠. 어, 이게 주사위를 얘기하는 건지 뭐를 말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봅시다. 계속. 저렇게 생긴 걸지 아니면 다르게 생긴 걸지 이거 아무도 모르는 거야. 아, 왜 안 보이지? 주사기, 주사기, 주사기라. 주사기. 주사위 아니야? 주사위인데 주사기라고 써놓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만약에 번역이 틀려가지고 그렇게 나온다면은 난 정말 황당할 거야. 근데 설마 그러겠어? 그럴 리 없지. 그런데 설마는 사람을 잡고 나는 당황하고 없어, 주사기가!
야, 주사기 빨리 나오라고! 언제까지 숨어있을 생각이야? 이 자식이 지금, 어?
왜지? 왜 없지? 아! 와, 여기 박혀있네. 와, 이거 너무하다. 야, 보이지도 않아. 와.
너무하잖아. 나무의족 오케이, 획득해줍니다. 아, 이렇게 황당할 수가. <laughs> 이거 봐, 내 이렇게 황당하게 숨어있다니까. 아니, 바로 앞에 대놓고 나 주사기예요 라고 알려주는데도 모르고 있었죠. 아, 나 진짜. 자, 들어갑니다. 이제 의족을 어디다가 쓰는 걸지도 몰라. 아! 설마 이 의족으로 여기 나무를 연결해 주는 건 혹여나 아닐까요? 맞네요. 아, 그렇죠. 이거를 여기 썼고, 아, 일로 올라갈 수 있고. 좋아요. 오케이, 여기서 황금 열쇠 얻어주고요. 어? 뭔가 얻었는데? 건전지 점쇠. 퓨즈가 사라졌어. 이 퓨즈도 좀 구해야 될 것 같고. 지금은 화분이 필요하잖아? 여기에 불을 또 켜줘야 되나 보다. 이게 여긴가? 이거 아니네. 이 열쇠를 어디다가 쓰는 데가 있을 거야. 우리 드레스룸은 다 살펴봤고요. 거울도 깨져서 안 됐었고, 도끼도 얻어줬고. 여기 나와서 갈 땐 이제 없겠죠? 다 한 거 같은데. 건전지 점쇠. 점쇠로 뭔가 한다는 얘긴데. 아! 아, 이 열쇠다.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. 자, 여기서 지금 여기 어, 케이블이 없죠? 요걸로 연결. 그렇지. 전원 스위치가 없다고? 아하, 이 스위치를 또 가지고 와야 되네요. 지금 다 구했는데 지금 스위치 하나가 없어. 자, 이 스위치 과연 어디에 있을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퓨즈가 사라졌고, 열쇠가 케이크이고, 이 거울은 조각이 없어. 일단 돌아가서, 아, 이 열쇠 이게 뭐지?
일단 돌아가 보자고요. 요 화물에서 지금 우리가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단 말이야. 근데 우리가 못 찾는 걸지도 몰라요. 이 가는 길이 따로 있나? 오른쪽, 오른쪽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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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스위치, 트위치. <laughs> 음, 음. 자, 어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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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그 영상에 나오던 전기길은 어디예요? 전기길은 저희가 아까 빠져나왔죠. 전기길은 아까 요 교차 지점에서 여기였죠. 여기에서 우리가 펌프를 지금 사용을 해서 빠지고 나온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는 빠져나왔어. 그래서 이제 아까 그 화물칸으로 들어갔었고, 여기서 이제 뭔가를 하려면 지금 스위치, 스위치를 찾아야 되는데 이 스위치가 어딘가에 지금 숨어 있다라는 거예요. 일단 핀셋을 줬는데 이 핀셋은 도대체 왜 준 건지 모르겠어요. 귀에다 꽂으라고 준 것도 아니고. 아니 그건 그렇고 이 체리병은 또 왜 준 거야 이거? 뭔가를 사용하라고 준 거긴 한데 도저히 연관이 안 돼. 아, 도대체 왜 준 거야? 핀셋? 뜯어? 체리? 아닌데. 아, 자세히 볼 수 없으면 좀 꺼내라. <laughs> 퓨즈가 열쇠인가? 아, 나 모르겠네. 아, 왜 이렇게 허리가 아픈 거야? 아, 좋아, 똑바로 앉아서. 이게 또 게임을 숙여서 하다 보니까 허리가 좀 아프네요. 아! 아, 와, 야, 이건 찾기 어렵지. 아, 여기서 핀셋 쓰는 거구나. 와, 이걸 어떻게 알아? 와. 와, 힌트 봐서 겨우 알았어. 일단 버튼 알았고요. 그럼 이 버튼을 가지고 뭔가를 사용해야 된다라는 거지. 여기, 여기. 여기 버튼을 딱 쓰는 거야.
뭐지? 아, 맞춰야 되는구나. 지금 어... 손이 제일 위에 이렇게 하면 반대로 가고, 얘가 머리에 가 있어야 되고 손이 가 있어야 되니까 한 번 더. 한 번 더 안 되네. 좋아, 여기서 이렇게 맞추면 딱 맞죠? 자, 여기다가 요거는 갈비뼈로 가야 돼요. 됐다. 그렇죠. 아, 이거였어. 나이스. 자, 여기서 퓨즈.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퓨즈 얻었고요. 자, 이 퓨즈를 아까 부엌에서 여기 연결해주면 그렇죠. 불 들어오죠. 자, 요리사 친구가 있네요. 뭐죠? 서프라이즈 아이스크림. 스틱 무염 버터랑 온즈 버터 설탕이랑 온즈 바닐라 뭐 일팔구이. 잠깐만, 아이스크림? 딱 칼 얻어주고. 스푼도? 스푼은 아니네요. 이건가? 케이크 열쇠다니까 일팔구이 일팔구이 일 팔 구 이. 어? 아, 틀렸네? 일팔구이가 아니네요? 아, 그래, 이건 아이스크림이잖아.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케이크였죠. 서프라이즈 아이스크림? 잠깐만, 여기다가 체리를 놓으면 안 되네. 케이크 칼은 왜 준 걸까? 뭔가 자를 때 쓰라고 준 것 같긴 한데. 어? 아, 뭐야! 아, 뭐야! 맞았네. 아, 근데 왜 나갈 수 없다라고 됐었지? 아, 어쨌든 들어왔고요. 여기에 사람이 잡혀있네요! 빌? 오? 오? 빌을 위해. 빌을 위해? 물고기야? 오, 야, 이거 뭐야? 어, 어, 뭔가 좀 징그러운데?